약간 등이 위로 많이 구부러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근데 여러분 요가에서 전굴은 어때요? 완벽하게 상하체가 밀착을 하면서 딱 붙는 형상을 만들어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걸 억지로 제가 허리를 당겨서 만든다기보다는 Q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. 양손을 엉덩이 안으로 집어넣고 하나씩 엉덩살을 뒤로 빼내줘요. 네, 빼내주고 좋아요. 한 번만 더 빼내줄래요? 네, 좋아요. 그래서 지금 보면 좌골의 위치는요. 엉덩이 약간 들어볼래요? 여기에요. 생각보다 엄청 깊숙했죠.
네.
그래서 좌골 위치를 딛고 거기서 허리를 살짝 세워볼까요? 네. 그리고 가슴을 들어요. 좋습니다. 그래서 옆쪽에 지금 허리 좀 펴진 느낌 나죠?
네.
그리고 약간 무릎을 더 접어도 돼요. 네. 좋아요. 이 상태에서 다시 손을 뻑, 양손 발 잡고, 네. 다시 여기서 엉덩이를 뒤로 한 번 더 빼주세요. 네. 그래서 완벽하게 좌골이 디뎌주면서 내 엉덩이 밑에 있는 통통한 살들을 뒤로 다 보낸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그 상태에서 숨 마시고 내쉴 때 배를 쏙 넣으면서 옆구리를 위로 한번 끌어올렸다가 가슴을 더 위로 들까요? 네. 이제 거기서 팔꿈치를 양쪽으로 밀어내듯이 구부리면서 내려가 볼 거예요. 그럼 아까보다 이 공간이 조금 좁아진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럼 이 상태에서 hands-on은요. 엉덩이가 고정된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내쉴 때 배꼽을 앞으로 끌고 나가듯이 가줄 거예요.